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느타리 생산 기계입니다. 저희가 이런 배지를 생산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학습용이나 교재용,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아파트에서 자녀들과 버섯 키울 때 이것을 구매해 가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버섯 배지, 이 버섯 텃밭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런 기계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저기 배합기, 그 다음에 여기 컨베이어. 배합기에서 텃밥을 믹스한 다음에 믹스된 텃밥을 컨베이어를 타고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입봉 기계 안에, 이 밥통 안에 채워집니다. 채워지면서 저희는 반자동 기계인데요. 이렇게 비닐봉지를 벌려서 이곳에 이렇게 끼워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양만큼 담아집니다. 그런 다음에 또 살균소스로 들어가는 버섯 기르기 세트, 버섯 키우기, 버섯 배지가 나옵니다. 한번 제가 저기에 믹서된 톱밥을 이 기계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원하는 양만큼 담아져 가지고 저희는 이런 플라스틱 고리로 끼운 다음에 벌려서 이런 뚜껑을 이렇게 돌려 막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계 생산량이 한 시간당 천 봉지, 이게 천 봉지가 한 시간에 나오고요. 저희가 이쪽하고 저쪽에 기계가 두 대가 있습니다. 기계에서 생산량이 계속 할 수는 없고 하루에 팔천 개씩 생산하고 있습니다. 팔천 개. 매일 생산하지는 못하고요. 주문에 따라서 하루에 팔천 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계들입니다. 이쪽에서 사천 개, 저쪽에서 사천 개 그렇게 생산하고 있고요. 지금은 기계 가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게 이십 년 전 기계거든요. 이십 년 전에 나왔는데 그냥 모터나 센서 같은 거 이런 것만 교환해 주면 앞으로도 수십 년 쓸 수 있는 기계입니다. 단지 이 기계가 자동화가 아니고 반자동이기 때문에 사람이 일일이 하나하나 끼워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힘들 때도 많습니다. 완전 자동화가 아니라서. 한 가격이 이천만 원까지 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는 한 이십 년 전에 천만 원 정도 했거든요. 지금은 두 배 정도 뛰어서 이천만 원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 느타리, 노루궁뎅이, 영지버섯, 뭐 새송이, 뭐 안 되는 것은 없어요. 그냥 이 기계는 여기다가 톱밥을 담는 역할이기 때문에 담아만 지면은 모든 버섯이 배양이 됩니다. 이 톱밥으로 가능한 버섯들은 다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봉지로 담아지는 게 있고요. 또 병으로 담아지는 기계가 따로 있어요. 이 기계는 입봉기라고 말하고요. 또 병으로 담아지는 자동기계는 입병기라고 말합니다. 저희는 봉지도 있고 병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입봉기입니다. 이 봉지에서 노루궁뎅이, 느타리, 뭐 표고, 뭐 다양한 버섯들이 다 재배가 돼요. 이 솜은 숨구멍이에요. 숨구멍. 아주 미세한 산소가 들어가서 한 달 동안 배양시킬 때 버섯이 실하게 나옵니다. 아까 기계에 생산한 것을 이 가마솥 안에 집어넣어서 살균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마솥을 찌기 위해서는 또 이런 고압 보일러가 있어야 돼요. 이 고압 보일러도 새 것은 천이백만 원 정도 하고요. 이 살균솥은 저희가 작은 거거든요. 이 살균솥도 이천사백 병짜리 아주 작은 거예요. 이런 것도 거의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버섯 농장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이 투자금이 필요로 합니다. 이런 것들을 중고로 사더라도 절반 정도 가격에 사야 되니까 꽤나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제가 반자동 접종기에 아까 만들었던 배지 속에다가 종균을 접종해 보겠습니다. 느타리 종균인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뭐 하루에 뭐 팔천 개까지 접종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게 반자동 접종기라서 사람이 일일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좀 소량은 작업이 쉬울 수 있으나 만 개 뭐 이상부터는 굉장히 힘든 작업입니다. 버섯은 사람이 힘들지 않기 위해서는 자동화 시설을 해야 되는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시설이 필요합니다. 예전 이십 년 전보다 두 배 이상 비싸요. 그래서 최소한 시설 비용만 예를 들자면 오억은 생각해야 돼요. 중고로 구입했을 때는 좀 저렴할 수 있지만 버섯 재배사를 짓고 이 시설까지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오억에서 십억까지 투자해야 됩니다. 막상 투자해가지고 생산을 해서 판로가 개척이 안 되거나 또 이렇게 노동력만 따질 때는 제 아무리 기계한들 소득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정말 땅치고 후회할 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버섯 재배를 할 때는 조그만 소농가, 오랫동안 해왔던 농가들을 반드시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으셔가지고 결정하는 것도 늦지 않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버섯농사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굉장히 어렵고 어떻게 말하면 무서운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부하고 충분히 상담 받으시고 다른 농장들을 답방하셔가지고 결론을 내리신 다음에 후회 없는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기계는 자동 접종기입니다. 가마솥에서 살균한 병을 뚜껑을 자동으로 열어서 종균을 자동으로 떨어뜨리는 그런 기계입니다.
이곳은 배양장입니다. 아까 그 기계에서 종균을 접종한 다음에 한 달 동안 이곳에서 머무르면서 배양이 됩니다. 아주 청결한 곳이 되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종균이 내려가는 것들이 눈에 보입니다. 버섯균이 톱밥 밑으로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달 동안 배양한 다음에 최종 소비자한테 발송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